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대충대충 하지 않고 그 일에 우리의 임계치를 넘겨야 합니다. 목표를 향한 열정이 구십구 도가 아니고 백 도를 넘겨야 됩니다. 그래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자발성입니다. 자원하는 마음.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고 싶은 마음으로, 자발성으로 그렇게 일을 할 때에 우리가 임계치를 넘길 수 있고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어떤 일이든지 내가 하고 싶어서 해야 그 일이 오래 갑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 억지로 누가 시켜서 하는 일은 얼마 가지 못하죠. 자발적으로 할 때에 임계치를 넘기게 되어지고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지도하에 오십이 일 만에 성벽 재건의 이 놀라운 역사가 끝이 났습니다. 그 뒤에 그 성을 지키기 위해서 문지기를 세우고 파수꾼을 세우고 또 제사장들을 세우고 성을 다스릴 자들을 세웁니다. 또 예루살렘 성에 들어와서 살아야 될, 거기서 함께 파수하며 살아야 될 백성들을 돌아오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도시가 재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성벽이 다시 무너지지 않도록, 재건된 이 도시가 다시 회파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을 하죠. 그 일이 무엇이냐면 신앙의 회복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에 불순종하던 삶을 청산하고 이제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이죠. 그래서 팔 장을 보면은 우리가 오전에 팔 장 말씀을 묵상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월 초하루가 시작되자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이스라엘 달력으로 칠월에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열정이 얼마나 뜨거웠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칠월 이일 첫날 모든 백성들이 수문 광장에 모였습니다. 그리고 새벽부터 정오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죠. 그리고 그 다음날 칠월 이일 지도자들이 또 남아서 말씀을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그들은 초막절에 주목하게 되어지죠. 칠월 십일은 대속죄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일주일 동안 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칠월 이십이일 이제 팔 일째 되는 그날 다시 성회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모든 집회 일정을 마쳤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은 이십사일에 그들이 또다시 모였습니다. 칠월 일일을 시작으로 한 달 동안 계속해서 말씀과 기도의 집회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그들의 자발성과 열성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 시작. 그달 스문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 날에 낮 사분의 일은 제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자, 그들이 다시 다 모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금식하죠. 다 함께 금식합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썼습니다. 이것은 자기들의 죄를 발견하고 그 죄에서 깊이 슬퍼하고 깊이 애통해하는 그런 자기들의 죄를 뉘우치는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굵은 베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그리고 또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합니다. 그리고 서서 자기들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죠. 그리고 나서 낮 사분의 일이니까 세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또 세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들은 것에 대해서 자기들의 죄를 발견한 것들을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열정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오전에 주목했던 것처럼 말씀에 대한 열정이 회복이 돼야 됩니다. 그들은 또다시 낮 사분의 일, 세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이 무엇입니까? 말씀은 거울입니다. 말씀은 내 모습을 비춰보는, 내 모습을 들여다보는 그런 거울이고 기준이고 잣대인 것입니다. 낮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씀하셨죠. 내가 바르게 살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을 읽든지 그 말씀을 듣든지 그 말씀은 나를 교훈하고 나를 책망해서 그 잘못을 바로잡아 주는 것입니다. 부흥과 회복의 시작은, 그리고 축복의 시작은 말씀인 것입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은 사도행전, 자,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자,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사람은 마음에 찔렸습니다. 마음에 찔림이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회개하죠. 마음에 찔렸다는 말은 직역하면은 심장을 관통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큰 자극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 마음에 찔려는 수동태입니다. 자기 내면에서 스스로 이게 일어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치셨다는 것이죠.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이 내 마음을 찔렀어요. 내 심장을 관통하고 그러면서 그 안에서 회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치시는 것만큼 놀라운 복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나를, 내 마음을 치는 것, 내 마음을 찌르는 것, 내 심장을 관통하는 것, 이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복이고 가장 큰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설교를 들을 때마다 마음에 찔림이 있으십니까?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마음에 찔림이 있다는 것은 내 영적 감각이 아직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들어도 마음에 찔림이 없는 것은 내가 말씀대로 다 살아서가 아니고, 여러분, 이 목사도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음에 찔림이 있어요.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찔림이 없는 것은 우리의 영적 감각이 죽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마다 마음에 찔림이 있기를 갈망하십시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죄에 대한 수치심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사람들이 죄를 짓고도 수치스러워하지 않습니다. 죄를 짓고도 마음에 찔림이 전혀 없습니다. 얼마나 뻔뻔한지 모릅니다. 이건 말세의 특징인 것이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마음을 치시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을 치시는데도 마음에 찔림이 없어요. 마음에 찔림이 오면은, 어제도 말씀드려서 스데반의 그 설교를 듣고 마음에 찔린 사람이 오히려 더 완악해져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인 것처럼 마음에 찔림이 오면 더 완악해집니다. 사람들은 다른 감각은 예민합니다. 누가 내게 잘하는지 잘못하는지 이것은 금방 알아챕니다. 정욕, 탐욕, 미움, 시기, 질투 이런 느낌은 너무나 잘 느낍니다. 그런데 영적인 감각은 죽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치셔도 전혀 느낌이 없습니다. 주님은 이런 사람들을 책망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칠 절 말씀 시작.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전혀 마음에 아무런 느낌이 없는, 찔림이 없는.
인도의 영성신학자인 앤소니 드 멜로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잠든 채 태어나서 잠든 채 살며 잠속에서 혼인하고 잠속에서 자녀를 낳고 깨어난 적은 전혀 없이 잠속에서 죽는다. 여기서 말하는 잠은 영적인 잠입니다. 영적인 감각이 죽었다는 것이죠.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그 말씀을 듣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치셔도 그 깨달음이 없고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죽는다는 것입니다. 자녀를 위한 열심이 대단한 한 여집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자기 마음을 치셨습니다. 내 아이가 만약 오늘 죽으면 천국 갈 확신이 있느냐? 이 집사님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자기 자신이 자기 자녀의 대학 입시, 유학 가는 거, 직장, 결혼 이런 것에만 관심이 있었지 그 아이의 영적 상태에 대해서 전혀 무관심했던 것을 깨달았습니다. 학교 성적에는 그렇게 예민했는데 성경 읽고 기도하고 교회 나가고 이런 것에 대해서는 내가 얼마나 관심이 있었는가. 자기의 우선순위가 바뀌어 있는 바보 같은 자기의 모습을 깨닫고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대한 열정을 가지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늘 예배 때마다 찔림이 있기를 소망하십시오. 그리고 이들은 죄를 자복했습니다. 낮 사분의 일, 세 시간 동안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에 찔림이 있었고 그리고 또다시 낮 사분의 일, 세 시간 동안 죄를 자복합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는 모든 불행의 근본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죄를 덮어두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죄를 덮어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죄를 깨달을 때마다 자복하시고요. 그리고 죄가 안 깨달아지면 죄를 깨닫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고, 죄에 대한 선명한 기준이 없이 어떤 개인이든지 어떤 공동체든지 진정한 부흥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구 장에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죄뿐만 아니라 자기 조상들의 죄까지 전부 토설하면서 회개하고 애통해 합니다. 죄를 지적당하는 것은 누구에게나 수치스럽습니다. 즐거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누가 나의 죄를 지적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스스로 죄를 깨닫고 그리고 그 죄를 토설하게 되어질 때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역사는 내 옆 사람들에게도 강하게 전염이 되어집니다. 부흥은 그렇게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빌리그람 목사님에게 부흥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빌리그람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부흥이 올 때 우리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두 가지를 보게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이 거룩하시구나. 둘째는 내가 죄인이구나. 이걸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부흥은 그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시구나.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죄인이구나. 이걸 발견할 때에 거기서부터 부흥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느 부흥 집회에 집회가 여러 날 계속되었는데 성도들이 전혀 은혜를 받지 못했습니다. 어느 저녁 집회 때에 장로님이 한번 일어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목사님, 아무개 집사와 제가 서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서로 말을 하지 않는 동안에는 부흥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집사님에게 찾아갔습니다. 집사님, 우리가 지난 오 년 동안 서로 말을 하지 않았지요. 우리 화해합시다. 제가 먼저 손을 내밀겠습니다. 그러자 회중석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떤 성도가 뒤따라서 일어나서, 목사님, 저는 목사님 앞에서는 좋은 말만 하고 목사님 뒤에서는 목사님에 대해서 줄곧 나쁜 말을 했습니다. 목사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성도들이 일어나더니 자기들의 죄를 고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아오셨고 그렇게 시작되어진 부흥이 그 지역을 삼 년 동안 휩쓸었다고 합니다. 한국교회 성도들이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하는데 왜 부흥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왜 눈물 콧물 흘려가면서 목이 터져라고 그렇게 기도하는데 왜 부흥과 회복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것은 죄를 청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죄를 떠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가 회개가 없습니다. 찬양 가운데 회개가 없습니다. 기도 가운데 회개가 없습니다. 원하는 것을 달라고만 기도합니다. 내게 있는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만 기도합니다. 내 나를 힘들게 하는 자녀들, 나를 힘들게 하는 남편, 아내 변화시켜 달라고만 기도합니다. 내 죄 때문에 그 문제가 생겼는데 내 죄를 들여다보고 그 죄 때문에 애통하며 그 죄를 해결해 달라고 회개하며 기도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내 죄를 회개하고 내 죄를 청산할 때 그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의 심령을 회복시켜 우리를 살려주시고, 그리고 우리 가정을 살려주시고 교회를 살려주시고 이 민족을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가 부흥의 문을 여는 열쇠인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를 그냥 구질구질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회개하면서 구질구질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회개가 무엇입니까? 프레드릭 뷰크너는 회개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정신을 차리는 것이다. 내가 어떤 일을 한다기보다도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 진정한 회개는 과거를 돌아보면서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기보다는 미래를 바라보면서 와우 하고 탄성을 지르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회개 기도를 할 때면, 저는 뭐 기도하면 거의 대부분이 회개 기도예요. 근데 회개 기도를 할 때면은 두 마음이 공존합니다. 처음에는 회개가 정말 하기 싫어요. 지었던 죄 회개했는데 또 짓고 있고. 그런데 회개가 되어질 때가 있어요. 마음속에서 회개가 막 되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마음이요, 더 이상 막 구질구질해지고 그러는 것이 아니고 마음에, 마음이 밝아지기 시작해요. 마음에 소망이 생기기 시작해요. 마음에 기대가 되어져. 아, 이제 회복되겠구나. 죄를 끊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총을 기쁨으로 누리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안에는 아직까지 옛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옛 생각, 옛 가치관, 옛 습관, 옛 삶의 어떤 찌꺼기들이 우리를 붙잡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깨뜨려야 합니다. 이 절 말씀 시작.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유혹하는, 그들로 하여금 죄를 짓도록 만드는 이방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어버렸습니다. 절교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 우리의 잘못된 습관이 무엇입니까? 오늘 그것들과 절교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기 때문에 정말 그런 사람은 세상 즐거움, 세상 자랑 다 버리게 되어집니다. 도마뱀은 위기가 찾아오면 자기 꼬리를 버리고 도망갑니다. 꼬리는 잘라졌습니다. 그러나 생명은 구할 수 있었죠. 당뇨병이 무서운 이유는 합병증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기 발이 썩어 들어가는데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무서운 질병이죠. 발이 당뇨 합병증으로 썩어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다리를 잘라내야 됩니다. 처음에는 다리를 잃어버리는 것에 대한 그 절망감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그 썩은 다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면 결국에는 생명의 위기가 찾아오게 되어지죠. 다리가 썩어 들어갈 때는 하루라도 빨리 그 썩어진 것을 절단해 내야 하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우리 심령이 썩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빨리 잘라내지 않으면 결국 우리의 심령이 죽게 되어집니다. 잘라내야 됩니다. 단절해야 됩니다. 절교해야 됩니다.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단절은 아픔을 동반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가 사는 방법입니다. 살기 위해서는 단절하는 아픔을 감당해야 됩니다. 단절의 아픔이 없이는 참된 은혜가 없습니다. 여러분, 죄와 단절하십시오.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습관이 무엇입니까? 그 환경이 무엇입니까? 이 시간에 즉시 절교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오 절 뒷부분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이제 천지 창조부터 출애굽까지의 그 사건을 언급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그들을 여기까지 인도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리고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복되어지는 죄와 그리고 불순종에 대해서 고백하는 그런 기도의 내용입니다. 광야 생활부터 바벨론 포로 때까지의 그 사건들을 쭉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적으로 지었던 그 죄, 이것을 고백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십팔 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크게 모욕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크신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자, 삼십일 절 말씀 시작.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우리가 또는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반복적으로 그렇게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크신 긍휼로 우리를 아주 멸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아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은혜로우시고 풍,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이제 유대 백성들이 처한 그 현실을 하나님 앞에 호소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그런 내용으로서 이제 자신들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 신실하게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렇게 다시금 언약을 갱신하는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팔 절 말씀 시작. 우리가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봉하나이다 하였느니라. 견고한 언약을 세워서 기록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인봉하죠. 여러분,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살겠습니다 결단하고, 그리고 그 결단한 대로 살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은혜를 달라고 구하는 것이, 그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첫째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 앞에서 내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고 결단하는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힘을 주십시오, 은혜를 주십시오. 이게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멋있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내가 전도하겠습니다. 내가 봉사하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기도가 아니고 기도가 끝난 다음에 내가 기도한 대로 살아가는가, 이것이죠. 그렇게 살기 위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간구해야 됩니다. 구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회개하고 기도하였습니다. 금식하고 또 열조의 죄를 자복하고 멋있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거기서 끝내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겠습니다. 견고한 언약을 기록하고 그리고 거기에 약속에 인을 칩니다. 그리고 이제 십 장부터는 그렇게 인봉한 사람들의 이름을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름도 기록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